좀 더 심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속의 속성에 관해서 할 거예요. 뭔 소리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에어컨인가? 아, 이전 거랑 비슷한 양상으로 좀 가보죠. 클래스 Person을 하나 만들 거고요. 일단 몰라요. 그리고 클래스 Student로 가겠습니다. 일단 몰라요. 이렇게 두 가지의 클래스는 방금 전에 했던 그런 양상이 될 건데 저는 여기다가 생성자 하나 넣을게요. define init self 이렇게 해서 print 이렇게 해야겠다. person의 init 호출됨 이라고 할 거고 self.hello는 안녕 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얘도 비슷하게 이 녀석만의 생성자를 하나 넣어주죠. Init은 self로 놓고 print student의 init 호출됨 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self 점 얘는 뭐라 하지? Hello 말고 아, 얘는 시강이장 얘 뭐라 하지? Study room은 얘는 지금 여기가 C 강의장이죠. C 클래스라고 하겠습니다. 다른 변수에다가 그냥 다른 값을 넣어주고 싶었던 것 뿐이에요. 뭐 의미가 있는 거 아닙니다, 얘는. 이렇게 해야겠다. 저는 진이라는 instance를 이렇게 연결시켜 줄 거예요. Student로 하나. 그리고 나서 print 진.study room을 출력하겠다라면은 뭐라고 나와요? 얘는 뭐라고 나오죠?
요거 C 클래스만 나와요? 아니죠. 얘도 나오죠. 왜냐면 여기서 이미 이 녀석은 실행이 된 거니까. 그래서 값이 미리 정해져 있던 거고, 이 변수는. 그죠? 그리고 그걸 다시 출력하겠다고 하니까 요거 먼저 출력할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는 여기서 C 클래스를 실행을 해주는 거죠. 출력을 해주는 거죠. 이거 이해되시죠? 이렇게 나오는 이유. 얘는 이미 실행이 됐어요. 이 시점에서 실행이 됐어요. 그죠? 문제 없죠? 어? 잠시만요. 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미 이 시점에서 요 init method는 실행이 됐기 때문에 요건 나오고 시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더 위잖아요, 심지어. 출력 결과 보면. 그쵸? 자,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해보죠. 아, 잠깐만. print 진점 아니, 뭐라 하지? Hello? 를 하면은 당연히 안 나오겠죠. 왜? 이 hello라는 속성은 person 거지 학생 게 아니잖아요. 이게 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상속 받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 속성도 이렇게 물려줄 거기 때문에 이 student 안에도 hello라는 속성이 들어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실행했을 때 뭐라고 나올까요? 그러면 예상 한번 해보시죠. 실행했을 때 뭐라고 나올까요? 여기까지는 뭐 문제 없을 거고 이걸 실행하자면 요 맨 마지막 줄을 실행해보자면 hello에 접근해서 안녕을 보여줄 것 같죠? 안 돼요. Student는 hello라는 게 없대요. 없다 그러잖아요, 지금. 그죠? 잘 한번 따져보세요. 이거 찾을 수 있어요. Hello가 없다에 착안을 해가지고 한번 잘 보세요. 이 두 줄은 왜 나왔고 얘는 왜 안 나오고.
왜 안 될까요? 이거 hello는. 찾으셨나요? Hello는 왜 안 될까요? Hello는 언제 값을 넣어줘요? Hello 속성 안에 안녕이 들어가는 때는 언제예요? 이제 아시겠나요? 얘는 지금 init method 안에 있네요. 얘는 언제 실행돼요? 나중에 이 클래스로 어떠한 객체를 만들 때 실행이 되는 거죠. 그죠? 얘랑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요 init이 언제 실행됐죠? 이 코드에서 찾아보자면 이때 실행이 됐죠. 그죠? 얘는 만들어진 적이 없네요. 다른 말로 하면은 얘는 실행된 적이 없네요. 그러면 hello는 없는 변수네요. 없는 속성이네요, 얘는. 없는 속성에다가 값을 넣지도 못한 그냥 깡통이네요. 만약에 얘가 생겼다고 해도. 왜냐면 이 자체가 실행이 안 됐는데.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잠깐만, 이거잖아. 이렇게 하면은 호출됨까지는 됐잖아요. 그죠? 근데 또 hello를 모르겠다 그러네요. 얘는 parent 시켜야죠. 이렇게. 왜냐면 얘가 더 상위니까. 보세요, 보세요. 이 아까랑 다른 점은 뭐냐면 이번에는 얘가 한번 실행이 됐어요. 그러면은 요 값을 잘 할당을 받았겠네요.
맞죠? 그랬을 때 요 hello라는 요 속성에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근데 아까는 어땠냐면은 심지어 얘한테 일을 시켰는데 이때 당시에는 요게 실행된 적이 한 번도 없잖아요. 그러면은 뭐 값을 넣고 빼고를 하기 전에 이런 게 없다는 건데 애초에 실행이 안 된 녀석 안에 있는 거잖아요. 얘는 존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지금. 그걸 지금 출력하겠다고 하고 있으니 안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얘는. 얘가 되는 이유는 실행이 한번 됐으니까, 여기서. 자, 좀 비교를 해서 볼게요. 아, 얘는 안 됐어요. 이 녀석은 안 됐어요. 그죠? 얘는 이 부모 클래스에 있는 이 init을 가져왔더라도 안 됐어요. 자, 근데 아, 여기서는 한번 이렇게 바꿔보죠. print super 점 이 녀석의 init 이렇게요. 요 슈퍼는 이 녀석의 이 녀석을 감싸고 있는 이 녀석의 이 제일 가까운 클래스의 부모를 뜻해요. 그러니까 이 자체는 지금 뭘로 보면 되는 거예요? Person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student의 부모가 person이니까. 이때는 잘 돼요. 왜 되는지 한번 따져보세요. 그리고 순서가 왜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따져보세요. 순서에 집중을 해보세요, 얘는. Student init, 그 다음 person init, C 클래스 안녕이네요. 뭐 C 클래스 안녕은 얘네 때문에 나왔다 치고 얘네들은 순서가 왜 이래요? 왠지 아시겠나요? 자, 잘 한번 따져봅시다, 얘는. 이때 당시로 갈 거예요. 이 당시 이 14번째 줄에서 이 student 객체가 하나 만들어질 당시로 가볼게요. 그러면 이때는 뭐가 실행돼요?
이때 실행되는 거는 얘가 먼저죠. 이만큼. 이게 1번 맞죠? init method는 이때 실행되는 거였으니까 이 안에 보자면 print student init 호출됨이 그 다음이네요. 맞죠? 제일 처음에 출력되는 거. 그 다음은 뭐예요? super의 init을 실행하겠대요. 즉 부모의 생성자를 실행을 하겠대요. 얘가 2번이고 얘가 3번인 거고 얘 때문에 얘가 4번이 되겠고, 그죠? 그리고 나서 봤더니 print person init이 실행이 돼야 되네요. 얘가 5번일 거고요. 그럼 순서상 호출된 다시 출력되는 거는 이게 2번 그리고 5번 이 순서니까 얘가 2번에 해당하는 거고 얘가 5번에 해당되는 거 아시겠죠? 그쵸? 그리고 이 안에서 값 세팅도 다 끝났네요. 그러면 hello 안에는 안녕이라는 값이 들어있는 거고 여기서는 그죠? 이게 먼저예요. 6번이고 그 다음에 이거 다 끝나고 내려와 봤더니 self.studyroom 얘가 7번이죠. 그죠? 얘가 다 끝나야 그 다음 줄이 실행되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다 끝나려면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는 거니까. 맞죠? 그래서 진점 study room도 잘 이 값을 가져올 거고 진점 hello도 값을 가져올 수 있는 이유는 진짜로 한번 실행이 됐던 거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순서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잘 만들어진 값도 마찬가지로 상속을 해줄 거예요, 얘는. 그래서 hello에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자식 클래스는. 그래서 순서는 이런 식이 될 겁니다. 요걸 좀 더 쉽게 이렇게 해볼까요? 클래스 person이 하나 있고, person 하나 있고, 얘도 가져오는데, 얘는 패스로 할게요. 자, 여기서 저는 다시 객체화를 이 학생을 보고서 할 거고요. 프린트 진점 hello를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뭐라고 나와요? 뭐라고 나오죠? 위에서 해본 그 테스트 결과를 적용을 시켜봤을 때 이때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와요. 얘 왜 그러냐면은 지금 자식 클래스에 init method가 없잖아요. 없으면 부모 클래스에 init을 자동으로 실행한다 때문에 되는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요게 무조건이 아니라는 거죠. 얘가 만약에 init을 갖고 있지 않다면 부모 거를 그냥 자동으로 한번 실행해 줄 거기 때문에. 왜냐면 얘는 지금 이렇게 물려받은 것 뿐이에요. 대신에 위의 경우처럼 이닛이 똑같이 있으면은 어쨌든 물려받았으면은 요 녀석만의 개성이 생긴 거잖아요. 그죠? 아까 했던 overriding의 개념에서 이름이 똑같으면 얘가 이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원래 거는 무시가 되는 거고. 그래서 그 원래 거를 한번 실행시켜주기 위해서 나만의 개성 안에서 부모의 거를 실행을 한번 시켜주는 거고. 그죠? 여기는 아예 뭐 그런 거 없으니까 얘는 그냥 물려받은 그대로를 한번 실행해 주는 거죠, 이렇게. 대신에 이거는 이제 부모의 클래스에서 나왔다라는 걸 얘도 알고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한번 실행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hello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좀 복잡하죠. 아, 좀 더 해보자면 클래스 person 있고 define hello라고 하겠습니다. define hello를 셀프로 하나 넣고 print 안녕하세요 할 거고요. 그리고 클래스 student는 얘도 이제 person의 상속을 받게끔 할 거고, 그리고 얘도 hello self 할 거고 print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할 거예요. 이건 이제 쉬울 겁니다. 진은 student로 하나 만들 거고 진점 hello 실행할래 하면은 뭐가 나오냐 하는 문제예요. 얘는. 했던 거예요. 그냥 하나 남기기 위해서. 얘가 나오는 게 맞는 거죠. 왜? 왜?
Overriding 했으니까. Overriding 했으니까요. 지금 이 상황인 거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죽었잖아요. 비활성화가 된 거잖아요. 그죠? 이게 만약에 없다면 당연히 위에 녀석을 실행할 거예요. 물려받은 그대로. 왜냐면 얘는 개성이 지금 없는 거니까요. 그죠? 부모한테 물려받은 걸 그대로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대신에 얘만의 개성대로 hello를 하겠대요. 그러면 지 맘대로 하게 냅둬야죠, 얘. 근데 만약에 얘가 hello 2래요. 그럼 뭐 나와요? 그러면 위에 게 나오겠네요. 안 겹쳤으니까. 얘가 비활성화가 안 됐잖아요. 이 상태에서 얘가 비활성화되지 않았잖아요. 안 겹치니까. 이거 overriding이 아니죠, 이거는. 그죠? Overriding은 그래서 부모가 물려준 기능 중에 마음에 안 든다, 내가 좀 다시 재정의를 해가지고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요 이름을, 물려받은 이름을 똑같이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놓자면 method overriding, 얘는 이제 부모한테 물려받은 기능을 자식 수준에서 재정의해서 쓰겠다 라는 뜻이에요. 그냥 내가 덮어쓰기해서 내 마음대로 하겠다 라는 거죠. 아니면 요런 거 있겠네요. 클래스, 뭐라 하지? 회사원 영어로 뭐라 하죠? 회사원? Worker라 그러네. 그냥 office worker? 클래스 office worker래요. 여기 이렇게 하나 이어주고, 회사원도 사람이죠. 그죠? 그럼 여기다 이렇게 하나 해줄 수 있겠네요. 맞죠? 얘는 패스를 할게요. 그리고 폴은 office worker로 한 명 만들어주고, 폴한테 hello 해봐 하면은 얘는 뭐 하겠어요, 그러면?
그냥 원래 거 쓰겠죠. 얘만의 개성이 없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좀 파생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얘는 지금 맨 위에는 사람 클래스가 하나 있는 거고, 사람 person 있는 거고, 여기에는 student 있는 거고, 여기에는 이제 office worker 있는 거고, 그죠? 여기에서 지금 hello라는 기능을 둘 다 물려줬지만 이 녀석은 method가 총 두 개 있는 거죠. 하나는 비활성화되는 거고 지 맘대로 하겠다는 거고, 얘는 그냥 물려받은 거 그대로 쓰겠다는 거니까. 이해되시나요? 요거? 얘네끼리 상속받기에는 약간 애매하잖아요. 그죠? 상위 개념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그러면. 네, 재정의해서 쓸래 말래는 요 자식 차원에서 결정하는 거라는 거. Hello 2도 하나 적어 놓죠, 여기. Hello 2. 이렇게 하면 구별이 좀 되시겠죠? 이렇게 겹치는 거에 한해서 비활성화 되고 안 되고는 겹치는 거에 한해서 되는 거라는 거만 아시면 됩니다. 저는 내용은 여기까지 할게요.